내일 뭐 입지? 밤에 자려고 누우면 이 생각 들지 않으세요? 특히 매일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, 매일 학교에 가는 대학생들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옷장에 옷은 많은데 매일 이런 고민이 들어요. 저도 고민합니다. 내일 영상 찍을 때 뭐 입지? 안녕하세요. 정은길의 돈말글연구소 소장 정은길입니다. 여러분은 평소에 옷을 많이 사시나요? 한 달에 옷값으로 평균 얼마 정도를 쓰시나요? 이미 가지고 있는 옷들은 많죠. 근데도 입을 만한 옷이 별로 없습니다. 그렇게 입을 옷이 없으면 싹 다 버리고 새로 사도 되는데 버리려고 하면 또 입을 만한 것 같단 말이죠. 그렇다면 그 버릴 수 없는 옷들로 그냥 일 년을 살아보면 어떨까요? 더 이상 옷을 사지 않고요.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로 일 년 동안 옷을 사지 않은 사람의 생생한 경험담을 들려드릴게요. 시작은 옷을 안 사기였지만 결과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 다다랐다고 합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변화가 무엇인지 알게 되실 거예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딱 일 년만 옷 안 사고 살아보기입니다. 이 책의 임다혜 저자는 스트레스를 쇼핑으로 풀던 사람이었습니다. 그렇다고 돈을 마구 쓰는 건 아니었고요. 지하상가나 파격 세일 등으로 저렴한 옷 사는 걸 참 좋아했대요. 몇천 원짜리 흰색 티셔츠를 오십 벌 넘게 가지고 있을 정도로요. 그런데 어느 날 베란다에 설치한 행어가 두 번 무너져 내립니다. 그 정도로 옷이 많았던 거죠. 그때 충동적으로 결정해요. 옷을 평생 안 살 수는 없으니까 딱 일 년만 사지 말아볼까? 하고요. 옷을 사지 않기로 결심한 이유를 저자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볼까요?
저희가 맞벌이를 했다가 아기를 낳으면서 외벌이가 됐는데 씀씀이를 줄인다고 줄였는데도 한, 한 달에 뭐 약간 이만 원, 삼만 원, 오만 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초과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일 년치를 합쳐보니까 근근히 한 오십만 원 정도 되니까 나는 뭐 많이 쓴 것도 아니고 번듯한 걸 산 것도 아닌데 막 목돈이 나가 있으니까 처음에는 좀 단순한 마음으로 아, 돈을 좀 아껴볼까 했는데 뭘 줄일까 하고 이제 항목들을 보다 보니까 도저히 먹을 건 못 줄이겠고 <laughs> 아, 뭐, 뭐 이건 못 줄여, 못 줄여 하다가 이제, 아, 옷에서 이제 멈추게 됐던 게 그 얼마 전에 이제 왕자인 거라고 장롱으로 부족해서 베란다에 왕자인 거를 사단으로 설치해서 걸어놨었는데 이게 무너진 거예요, 한번.
어. 아. 네.
아, 내가 옷이 많긴 많지 이러면서 옷을 안 사도 되지 않을까 하는 좀 가볍게 시작했었어요, 처음에는.
일 년 동안 옷을 안 사기로 결심했다면 내가 옷을 사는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 생각해 봐야 합니다. 이 책의 저자는 어릴 때 가난해서 옷을 거의 못 사다가 취업 후 월급이 생기자 에너지가 폭발한 경우입니다. 게다가 직장 생활에 스트레스가 빠질 수 없잖아요. 어릴 때의 결핍과 현재의 스트레스가 옷 쇼핑으로 절정을 이뤘다고 해요. 내 마음을 위로하는 일을 쇼핑으로 푼 거죠. 근데 여러분도 아시잖아요. 이런 위로는 굉장히 짧게 끝난다는 거예요.
게다가 사는 것도 힘들고 버리는 것도 힘든 게 바로 쇼핑 아니던가요? 에너지 소모도 엄청납니다. 그렇다면 일 년간 옷을 안 사는 실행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걸까요? 저자의 설명을 직접 들어보시죠.
일 차적으로 치마 따로, 바지 따로, 원피스 따로 종류별로 구분한 다음에 그 안에서 또 티셔츠 같은 경우는 줄무늬 티, 민무늬 티, 뭐 정장에 어울리는 티 이런 식으로 또 종목별로 나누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일 등만 냅두고 나머지는 정리를 하는 게 좋았는데 제일 중요한 점은요. 이 등을 버리면 안 돼요. 일 등만 남겨놓고 이 등은 창고에 넣어놓고 삼 등부터는 다 정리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이 등을 왜 남겨놔야 되냐면 티셔츠나 니트나 여러 가지 바지도 사실은 중간에 허벅지에 구멍이 나거나 근데 이럴 때 이거를 버리게 되면은 네, 그렇게 되면 이 하나가 흔들리면은 결국 이 프로젝트 아, 여기서 그만해야지 하는 흔들리는 계기가 돼요.
사야 되니까.
그래서 이 등을 꼭 창고에 넣어놓고 대체품이 필요할 때 그걸 꺼내서 쓰는 거죠.
단순히 옷을 안 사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옷들을 쫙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가진 것 안에서 입으려면 가장 좋은 것만 남기는 게 중요하거든요. 여러분은 내가 가진 옷의 개수를 세어보신 적이 있나요? 이 책의 저자는 천 벌이 넘는 옷을 세다가 포기하고 중간에 한번 쫙 정리한 다음에 칠백 벌 정도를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했대요. 그 많은 옷들 중 구십 퍼센트를 버리거나 팔거나 기부하는 것으로 정리를 하고 십 퍼센트를 남기는 과정이 생각보다 힘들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남은 옷으로만 생활을 하는 것도 결코 쉽지 않아요. 일 년 동안 옷을 안 사기로 결심했지만 중간중간 위기도 찾아오죠. 다행히 저자는 그 위기를 넘기고 일 년간의 노쇼핑 프로젝트를 완수하는 데 성공합니다. 저자가 활용한 위기 극복 오 단계가 큰 도움이 됐다고 하는데요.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. 일 단계는 향기 좋은 비누로 손을 씻고 좋아하는 핸드크림을 바르고 향수를 뿌리는 거예요. 옷을 사고 싶은 마음을 다른 데로 돌리는 거죠. 이게 안 먹히면 이 단계. 머리를 빗고 립스틱을 바릅니다. 이것도 효과가 없으면 삼 단계. 잡지나 패션 관련 책을 읽고 집에 있는 아이템으로 코디를 해봅니다. 뭔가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으려는 행동이죠. 그래도 안 되면 사 단계. 쇼핑 금지나 미니멀리즘에 관한 책을 다시 읽습니다. 근데 이 방법도 소용이 없으면 마지막 오 단계. 야식을 먹습니다. 더 강한 쾌감으로 쇼핑 욕구를 막았대요. 사실 이 방법은 일차원적으로 옷을 사고 싶은 마음을 다스린 거죠. 생각보다 오래 갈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저자가 택한 보다 근본적인 방법은 옷이 아니라 몸에 투자하는 거였어요.
옷을 안 사려면 몸무게가 일정해야 하잖아요. 적정 체중이 되면 어떤 옷을 입어도 잘 어울릴 수 있고요. 그래서 큰 맘을 먹고 헬스장을 등록한 뒤 퍼스널 트레이닝도 받았습니다. 이미지 메이킹 수업도 들었어요. 내가 어떤 이미지를 갖고 싶은지, 그리고 나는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리는 사람인지에 대해 배우며 내가 원하는 나에 대해 고민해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. 결국 저자는 일 년 동안 옷을 안 사는데 성공했고 이 과정을 자신의 블로그에 공유했어요. 그녀는 과연 옷을 안 산 덕분에 돈을 얼마나 아낄 수 있었을까요?
사실은 이거 옷 안 사서 얼마나 절약했냐고 물어보시는 분 진짜 많은데 돈은 피티비랑 이미지 메이킹 수업비랑 이런 게 더 들어갔어요.
아.
또 옷을 더 잘 입게 됐냐고 물어봐서 오늘은 뭐 입고 왔나 막 물어보시는 분도 있는데 <laughs> 그 수업의 결과가 옷을 더 잘 입게 됐다, 뭐 돈을 아꼈다 이게 아니라 그냥 내가 입은 이 옷을 좀 더 내 모습을 더 좋아하게 됐어요.
음.
왜냐면 원래 있던 내 옷을 내가 입는 건데 그 예전에는 입고 나서 아, 이 모습이 아니야. 좀 더 날씬했으면 더 어울렸을 텐데 뭐 이런 느낌도 있었거든요. 그게 아니라 난 운동도 했고 노력했고 난 지금 이 모습이 사실 내가 원하던 모습이 맞는 것 같아. 난 이 모습 괜찮아 라고 생각을 좀 바뀌게 됐어요.
음. 아, 이런 변화가 있었군요. 처음에는 돈을 좀 아껴볼까 했던 건데 나를 이해하는 시간이 됐던 거였어요. 여러분, 우리는 옷을 살 때 가장 마음에 드는 걸 삽니다. 그렇게 산 옷들을 옷장에 보관하죠. 근데 왜 옷장만 열면 입을 옷이 없나요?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마음에 드는 것들만 샀는데 다 모아두니 별론 거죠. 이건 계속 옷을 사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옷이 나와 안 어울리는 스타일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. 필요하지도 않은 옷을 습관적으로 계속 사는 문제일 수도 있고 내 마음이 어딘가 아픈 것일 수도 있습니다. 내가 생각해도 옷이 너무 많다 싶으면 잠시 옷 사는 걸 멈추고 점검해 보세요. 내가 가진 옷들 중 제일 마음에 드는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정리한 다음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겁니다. 내가 몰랐던 혹은 내가 외면했던 내 진심을 만나게 되실지도 몰라요. 그리고 예전보다 나를 더 사랑하게 되실 거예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의 댓글도 환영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